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글라스존에서 TA 모닝 차량에 안개등 오토라이트 시스템을 장착했습니다. 보통 오토라이트를 많이 장착하는 경우는 불편해서 다는 경우도 있지만 차키를 안 빼고 이렇게 미등에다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두고 키를 안 뺐을 때 방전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안개등용 오토라이트를 장착하게 되면 미등 방지 차단 장치 기능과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켜지는 두 가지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전원을 이렇게 차키를 on 하고요. 여기 안개등 스위치가 있는데요. 요거를 이렇게 밀어주면 오토라이트가 작동이 됩니다. 끄면 오토라이트가 꺼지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센서가 있는데요. 지금 랜턴으로 이렇게 빛을 비치면 꺼지죠. 그리고 손으로 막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막으면 라이트가 켜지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꺼져 있습니다. 랜턴을 띄면 라이트가 이렇게 켜지고요. 그리고 안개등을 켜고 미등, 라이트 이렇게 수동도 다 됩니다. 이 안개등 스위치가 오토라이트 on, 오토라이트 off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동으로 했을 때 이렇게 미등에다 두고 지금 미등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차키를 안 빼고 off만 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래서 미등 방지 차단 장치, 오토라이트 이렇게 두 가지 겸비해서 시공해 드렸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전국 협력업체를 통해서 모닝 차량에 오토라이트 시스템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모닝 차량에 블루투스 오디오, 후진시 비상등, 크루즈 컨트롤, 창문 원터치 up down, 하이패스 룸미러, 원격 시동 경보기 등등 여러가지 편의장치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 사이트나 블로그를 보시고 필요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